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교회를 나갔습니다. 어릴 때 교회는 제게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또 친구들과의 교제, 또 제가 어려운 가운데 신앙생활 하는 거 아시니까 교회 어른들은 늘 저를 격려해 주셨어요. 열심히 믿으라고, 하나님 도우실 거라고. 그때 교회는 그저 제게 있어서 그저 좋기만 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목사가 되기 위해서 신학교에 입학한 뒤에 저는 교회가 좋기만 한 곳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그때 알게 됐습니다. 물론 여전히 교회 안에는 좋은 분들도 많고 좋은 것들도 있었지만은 학생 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정적인 모습들도 교회 안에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해하지 못할 일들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교인이라 할지라도 연약하고 부족한 한 인간인 것은 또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제가 그런 깊은 부분까지 헤아릴 만큼 생각의 폭이 넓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발견한 그런 교회의 부정적인 모습 때문에 제가 영적으로 방황하는데 하나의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때 그렇게 제가 방황하던 책에 도움이 됐던 책이 있습니다. 이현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나의 어머니 나의 교회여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이분은 교회를 어머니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 목사님의 어머니는 대부분의 어머니가 그러하듯이 자식을 아주 사랑하고 자식을 희생하는 분입니다. 금요일 되면은 모포장 하나 들고 예배당 마룻바닥에 가서 아들이 좋은 목사 되게 해달라고 밤새워 기도하는 그런 어머니였거든요. 그 어머니의 사랑과 기도로 살았다, 그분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머니가 늙었습니다. 치매도 걸렸습니다. 사람도 알아보지 못하고 대소변도 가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름답지도 않고 도움이 되지도 않습니다. 그 책에서 그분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머니를 버려야 됩니까? 그런 질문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게 도움이 되지 않으면 어머니를 버려야 됩니까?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반대지요. 이제 오히려 어머니에게 일생 받은 사랑을 갚아야 할 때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교회가 제가 기대했던 모습이 다 되지 않고 실망되는 모습이 있다 그래서 제가 교회를 버려야 되겠습니까? 교회를 떠나야 되겠습니까? 그럴 수 없지요. 이제 내가 지난날 교회를 통해 받은 은혜와 사랑을 갚아야 됩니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우는 일에 나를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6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참으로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여러분, 복음은 완결된 게 아니에요. 복음은 씨예요. 씨는 자라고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열매를 맺는 복음이 씨라면 우리 마음이 밭이죠. 좋은 밭에 떨어져야지 씨가 열매 맺는 것처럼 우리 마음이 좋은 마음이 돼야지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는 겁니다. 교회도 크게 보면 밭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환경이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때에 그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도 은혜의 열매를 맺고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우리 교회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우는 일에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일까요? 여러 가지 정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인 골로새서가 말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요, 사랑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원래 사도 바울이 이제 주로 다 전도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는 아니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라고 하는 데서 3년 동안 전도했습니다. 에베소는 아주 큰 도시예요. 전도했는데 그 에베소에서 한 100km 좀 넘게 떨어진 곳에 골로새라고 하는 이제 좀 작은 동네가 있습니다. 골로새 사람들이 에베소로 일보러 오거든요. 일보러 왔다가 바울의 전도를 듣고 감동을 받은 거예요. 예수를 믿고 고향 골로새로 돌아가 세운 교회가 바로 이 골로새 교회고요. 거기에 보내준 편지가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그런데 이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데 자기 집을 예배당으로 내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빌레몬이라는 사업가입니다. 이 사람 부유한 사업가인데 역시 사업하러 에베소에 갔다가 바울의 전도를 받고 예수를 믿고 자기 집을 예배당으로 내놓습니다. 그 빌레몬의 집에서 시작된 교회가 골로새 교회인데요. 그 유명한 얘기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빌레몬이 자기 집에 도망친 노예를 용서한 사건입니다. 이 부유한 사람이니까 노예가 여러 있었는데 그 중에 오네시모라고 하는 노예가 있었습니다. 이 노예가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을 갔습니다. 로마로 도망을 갔어요. 근데 참 감사하게도 로마의 사도 바울을 딱 만난 거예요. 거기서 예수님을 믿고 바울을 잘 섬겼어요. 들어보니까 바울이 보니까 도망친 노예예요, 오네시모가. 그 주인이 누구냐? 골로새 교회에서 믿음 좋은 사람 빌레몬인 거예요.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바울이. 도망친 너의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라. 그렇게 편지를 써요. 그 편지가 바로 우리 성경 빌레몬서입니다.
그런데 당시 문화로 볼 때 노예를 용서한다고 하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 경제 체제 자체가 노예제를 기반으로 세워져 있어요. 노예 노동력을 통해서 경제가 돌아가요. 노예가 일하지 않으면 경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예제에 대해서만큼은 그 당시 법이 아주 엄격했어요. 제일 위험한 게 노예가 도망치는 거죠. 도망친 노예는 죽였습니다. 그냥 죽인 게 아니라 많은 사람 보는 데서 잔인하게 죽였어요. 다른 노예들이 도망치면 저렇게 된다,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죠. 이런 상황에서 도망친 노예, 그것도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친 노예를 용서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 있을 수 없는 일을 빌레몬이 합니다. 용서합니다. 그건 그리스도의 사랑 말고는 설명될 수 없는 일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하게 됩니다. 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골로새 교회 자체가 그런 사랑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 1장 4절은 이렇게 말해요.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그랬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뭐 노예냐 주인이냐 귀족이나 천민 이런 신분을 뛰어넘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그런 교회 안에 있는 빌레몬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가치관과 풍조를 넘어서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용서와 사랑이 오늘 말씀 그대로예요. 열매를 맺었어요. 그 열매가 뭐냐? 역사를 보면은 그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가요, 에베소 교회 전체를 관할하는 감독이 됩니다. 에베소는 큰 지역이니까 큰 영적인 지도자가 된 거예요. 도망친 노예가 위대한 영적 지도자가 됐습니다. 기적이죠. 열매죠. 어떻게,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까? 거기에는 빌레몬의 사랑이 있었고 용서가 있었습니다. 사랑과 용서가 있는 곳에 기적이 나타납니다. 복음이 열매를 맺습니다. 이건 우리가 똑같죠. 우리 안에 용서와 사랑이 있을 때 우리 안에서 복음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고든 맥도날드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미국의 덴버 신학교의 총장도 하고요. 이분이 쓴 책이 내면 세계의 성장과 영적 질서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어요. 한번 정말 보면 은혜가 되는 책인데, 근데 이분이 훌륭한 분이죠. 근데 이분이 젊었을 때 큰 위기에 닥쳤어요. 자기의 잘못으로. 목사로서 해서 안 되는 성적인 죄를 범했어요.
우리 같으면 뭐 영원히 매장되겠죠. 미국이라 그런지 3년 동안 목사직을 내려놓고 설교도 못하고 치료를 이제 받았어요. 근데 그때 자기가 겪었던 일을 시간이 참 지난 다음에 회고하는 글을 썼거든요. 제가 그거를 중에 좀 감동이 된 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그 후, 아마 그 후는 목사직을 내려놓고 설교도 못하게 됐던 때겠죠. 아내와 함께 교회 예배를 드리러 갈 때 나는 설교자도 아니었고 지도자도 아니었다. 나는 다만 한 사람의 교인으로서 부서진 상태에서 예배를 드리러 갔었다. 아무도 못 알아봤으면 하는 마음뿐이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러 가면서 항상 아주 조그만 소망이라도 얻을 수 있을까 기대하고 있었다. 뭐 우리가 손가락질 할 수 있지만 그 개인으로서 얼마나 자신의 삶 전체가 무너진 거잖아요. 참 아픈 상황이죠. 그래도 어떤 위로를 기대하고 한 사람의 교인으로서 이제 교회를 간 그런 상황이죠. 근데 그 다음 말이 참 가슴 아픕니다. 이분이 그런 참담한 마음으로 이제 매주 어떤 위로를 기대하고 교회 가는데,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한 번도 그런 위로를 받지 못하고 실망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그분 표현으로 하면 뻔한 설교, 또 성도들의 뻔한 위로, 이런 피상적인 위로만 있는 현실 속에서 교회는 자기처럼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런 고통과 고민의 시간을 이제 거쳐서 그 책을 쓰게 된 겁니다. 목회자의 성적인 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여러분 지금 논하고 싶은 건 아닌 걸 아실 거예요. 이 시간 나누고 싶은 건 이거예요. 마음이 부서진 사람들, 상처를 가지고 온 이들에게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또 생각해 보면은 마음이 부서진 사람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우리도 누구나 언제든지 마음이 부서질 수 있어요. 상처 때문에, 죄 때문에 낭망할 수 있는 거예요. 낙심할 수 있잖아요. 정해져 있죠. 우리도 언제든지 그럴 수 있다니까요. 그러고 보면 이 주제는 우리 자신을 위한 거예요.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뻔한 말씀, 뻔한 위로는요, 부서진 마음 가진 사람 위로할 수 없어요. 낭망인 우리를 일으켜 세울 수 없습니다. 사랑이 있을 때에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골로새 교회처럼 이런 사랑과 용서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몇 가지 권면합니다. 첫째, 용서의 마음. 즉 그럴 수가 있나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로 서로를 대해야 됩니다. 목사님, 교인들끼리 서로 용서하고 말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고등학교 때 같으면 그 말 믿었을 거예요. 이제는 안 믿어요. 용서할 일이 있어요. 오히려 더 많을지도 몰라요. 교인이니까. 어떻게 목사님이, 어떻게 장로님이, 어떻게 권사님이 그럴 수가 있어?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럴 수가 있습니다. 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럴 수가 있나 이런 마음을 속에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가 하는 위로는 뻔한 위로밖에 안 돼요. 뻔한 사랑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낭망한 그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마음속에 야, 어떻게 목사님 그럴 수가 있나 그런 마음 다 있죠. 근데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가 하는 위로가 진짜 위로인가요? 진짜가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뻔한 위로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런 위로는 마음이 부서진 사람 치유할 수 없어요. 낭망한 사람 일으켜 세울 수 없습니다. 용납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그럴 수도 있지. 인토네이션으로 따라해 볼까요? 그럴 수도 있지. 예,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위로가 진짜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전하는 말이 진짜 말이 되겠죠. 그래서 쓰러진 사람, 죄로 쓰러져 있던, 상처로 넘어져 있던 그런 사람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눈으로 볼 때에 은혜가 충만한 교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왜가 아니라 어떻게로 질문해야 됩니다. 제가 2000년에 처음 성지순례 갔는데요. 그때 혼자 갔어요. 그래서 그 사장님하고 나하고 방을 한 열흘 같이 썼어요. 그 사장님 인천의 큰 교회의 개척 멤버예요. 신앙이 좋죠. 그 교회 터줏대감이죠. 그 자녀들하고 그 부인은 다 성가대로 봉사해. 열심히 해요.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이제 IMF 98년에 왔잖아요. 그때 여행업이 제일 먼저 어려워졌잖아요. 회사가 어려워진 거예요. 회사 어려워진 것도 어려운데 정말 어려운 건 뭐냐? 교회 가기가 힘든 거예요. 교회 갔더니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운 거예요. 아, 저 권사님, 믿음 좋은 권사님이 어려운 일 당하는 것 보니까 하나님 앞에 뭔가 문제가 있나 보다 라는 시선을 느낀다는 거예요. 물론 그게 그 권사님의 자격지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분명한 거는 우리 교인들 가운데 이런 경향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에 대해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찾는 거죠. 나쁜 건 아니에요. 내 문제를 찾을 때는.
내 문제에 대해서는 내 이 문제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건 좋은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 뜻을 깨닫고 우리 신앙이 성장하는 거거든요. 내 문제는 좋아요. 근데 그게 다른 사람을 향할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 사람 저렇게 하는 거 하나님과 관계가 문제가 있는가 보다. 큰 그거는 잘못된 오지랖이죠. 교만입니다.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과 그 사람만 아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질문해가지고는 우리 시험에 들기 딱 쉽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왜로 질문해서는 안 돼요. 형제와 자매 어려움 당했을 때 우리는 왜로 질문하면 안 돼요. 어떻게로 질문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하면은 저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저 낙심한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우리는 왜가 아니라 어떻게로 질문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이 사용하시는 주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왜가 아니라 어떻게로 질문하고 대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저는 5절에 나오는 소망이라는 단어가 좀 마음에 와닿습니다. 물론 여기 말하는 소망은 저 우리가 언젠가 천국의 소망을 말하는 거죠. 근데 소망이라는 말 자체가 뭐예요, 여러분? 미래를 향해 있는 단어잖아요. 뭐 과거의 소망 이런 거 없잖아요. 미래의 소망인 거죠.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도 소망 가운데 바라봐야 돼요. 지금의 모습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린 바 있지만 저는 부끄럽지만 초등학교 때 과자 주다 교회 몇 번 갔는데요. 장난이 너무 심해가지고 쫓겨났어요, 교회에서. 그래서 제가 목사가 됐잖아요. 인생은 모르는 거예요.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가 에베소 교회 감독이 됐잖아요. 기독교인만 보면 잡아 죽이던 사울이 위대한 전도자 바울이 됐잖아요. 사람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는 모르는 거예요. 지금이 전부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지금 이 모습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한 사람이 10걸음 가는 곳이 아닙니다. 10사람이 한 걸음 가는 곳이에요. 교회는 수십 년 교회 다니는 사람도 있고 한 달밖에 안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믿음이 뜨거운 사람도 있고 영적으로 침체를 겪는 사람도 있어요. 막 섞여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승리는 한 사람 10걸음 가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사람이 한 걸음 나가면 그것이 바로 교회의 승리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마지막 한 사람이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해 주는 거예요. 잘할 수 있어. 이 시험 이길 수 있어. 더 좋은 사람 될 수 있어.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교회를 채울 때 우리는 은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눈이에요. 그럴 수가 있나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그럴 수도 있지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럴 수가 있나라는 눈으로 우리를 보신다면 여기 앉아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주님 우리를 그럴 수도 있지라고 바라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대하신다고? 어떻게 도울까? 우리의 지금 모습이 아니라 성장하고 변할 그 눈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세요. 결국 이 말씀은 주님이 나를 바라보는 그 눈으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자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 그럴 때 우리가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 6장 9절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10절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해야 됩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으면 열매를 거둘 거니까. 그런데 그 행해야 될 가장 우선순위가 어디예요, 여러분? 믿음의 가정들에게 해야 됩니다. 먼저 우리 교인들끼리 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프리카가 선교해야죠. 가난 뭐 고아원도 세우고 양로원도 세워서 구제하는 거 좋지요. 근데 그 사랑 좋은데 그 사랑을 제일 먼저 해드리는 뭐예요? 우리 안에서 먼저 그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끼리도 먼저 안 하면 딴 거 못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먼저 사랑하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은혜 열매를 맺을 때 그 은혜가 차고 흘러 넘치면 그게 선교가 되고 그게 구제가 되는 거죠. 우리는 우리 안에서 먼저 이 사랑을 행해야 됩니다. 은혜 열매를 맺어 가야 되는 거죠. 주님, 골로새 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사랑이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은혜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게 우리의 목적이 되기 원하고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